현재 남자친구와 5개월 정도 사귀고 있는 중에 저는 제 친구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죽은 네 전남친 연락 없어? 죽었는데 무슨 연락을 해. 나 걔 봤다, 홍대에서. 봤다니? 준모였어? 정말? 시멘트 바닥에 머리 박고 비보이 춤을 추고 있던데? 너무도 건강해서 놀랐다. 그럴 리가. 비슷한 사람이었을 거야. 저는 친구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어떻게 죽은 애가 다시 돌아와 머리 박고 비보이 춤을 춘다는 말이죠? 암요. 저승에 갔다 왔다고 해도 저한테 연락을 안 할 리가 없고요. 우린 미치도록 사랑했으니까요. 제 전 남자친구가 어느 정도로 저를 아꼈느냐면
나 여기 화장실. 똥냄새 날 것 같으니까 전화 끊을게.
화장실에서도 연락을 했고 우리 가족한테 잘 보이라고 엄포를 놓으니까 가족 생일까지 잘 챙겼죠. 기념일이면 이벤트 짱짱하게 했고요. 제가 발 아프다고 엄살을 떨면 멈추라고 할 때까지 발을 주물러주는 사람이었어요. 자상하려고 태어난 사람 같더라고요. 헤어져!
아, 왜 또?
그걸 모른다는 게 기분 나빠. 그러니까 헤어져. 제가 조금만 못마땅해도 헤어지잔 말을 자주 했는데 다른 남자들은 진짜 헤어지더라고요. 하지만 이 친구는 화가 풀릴 때까지 풀어주었어요. 저는 이제야 찐을 만났구나 싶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암에 걸렸다고 하더군요. 무슨 암이냐고 물으니까 버벅대더니 온갖 암을 다 걸렸다나.
나 요양원이야. 가망 없어서 여기로 왔어. 알지? 호스피스 병실이 어떤 데인지. 마지막 가는 길에 머무는 그런 곳이거든. 그러니까 나 같은 거 잊고 네 길 가. 바보야.
싫어! 내가 병간호하게 해줘. 제발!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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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로 남친은 실종이었어요. 전화에도 받지 않았고 나중엔 그런 번호 없다고 하더군요. 저는 매일이 눈물바다였죠. 그리고 기어코 그의 소식을 남친의 친구에게 듣게 되었죠. 죽었다고? 언제?
어? 아, 어젯밤. 장례식도 안 한다고 하니까. 아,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산 사람은 살아야지.
무슨 말이야? 장례식을 왜 안 하는데? 어?
어? 뭐라고? 야, 여기 수신이 너무 안 돼. 아, 네 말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다. 나중에 다시. 어? 어.
장례식까지 안 한다니. 마지막 그가 가는 길 국화꽃도 못 주게 되어서 혼자 술만 퍼마셨죠. 그 뒤로 저의 삶의 의욕을 모두 잃어버렸고 낙엽만 떨어져도 눈물이 났죠.
<laughs> 낙엽이 혼자 굴러가. <laughs> 중독 중에 가장 후유증이 심한 중독이 뭔지 아세요? 마약, 쇼핑, 도박 중독 중에 제일 으뜸은 바로 배려 중독이었죠. 그런데 암 걸려 죽은 사람이 어떻게 홍대에서 머리 박고 뱅그르르 돌고 자빠져 있는 걸까요? 저는 그를 찾아 나서기 시작했어요. 인스타를 뒤지고 그의 메일을 뒤졌죠. 메일은 비번이 바뀌어 있더군요. 거기서부터 수상했어요. 발길을 끄는 헬스장도 찾아갔죠.
아이, 준모 씨가 죽었다고요? 그런 말 못 들었는데.
준모가 가는 곳은 다 가봤고 마지막으로 학교를 찾아갔어요. 왜 처음부터 학교를 생각 못했는지 싶었어요. 준모는 정말 살아있었습니다. 저를 본 준모는 막 도망을 가더라고요. 야, 임준모! 거기 안 서! 저는 냅다 준모를 쫓아갔어요. 지구 끝까지 쫓아가려고 했죠. 우리의 추격전은 10분가량 지속되었고 멀쩡하게 살아있던 남친은 결국 저에게 잡혀 하나씩 불더라고요. 어떻게 된 거야? 죽었다며 암 걸려서! 그것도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개 암이라며!
아, 그게...
거짓말을 했으면 집에서 찌그러져 있기나 하지. 홍대거리는 왜 싸돌아다니니?
아, 미안해. 어쩔 수 없었어.
뭐가 어쩔 수 없었는데?
너랑 헤어지고 싶었으니까.
나랑? 나한테 그 달콤한 짓거리들은 뭐고?
너랑 헤어지고 싶었다고! 사사건건 간섭에 응석에 지겨웠거든? 자기 말 안 들으면 그 다음날까지 꽁하고 있고 공주처럼 풀어줘야 하고 이벤트 그거 맨날 챙겨주는 거 뭐 쉬운 줄 아냐? 나답게 해주는 여자를 만나고 싶다고. 됐지? 그냥 나 암 걸려서 죽은 걸로 해. 아니면 원래부터 존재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남친이 저렇게 화를 내는 건 처음 봤어요. 적반하장도 유분수였으나 사사건건 구속하고 응석 피우고 확인받으려고 하는 게 힘들었다는데 내가 그 정도로 심했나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상처 주기는 싫어서 생각해낸 게 암 걸려 죽은 쇼라고 하는데 그런 쇼까지 꼭 해야만 했나 싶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렀고 어렵게 마음의 문을 열어 지금의 남친과 교제 중입니다. 그러나 전남친 암사망 사건의 트라우마로 지금 남자친구에게는 일체 부탁이나 구속, 응석 등등을 부리지 않습니다.
독립된 여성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가방 들어줄까?
No.
발 아프다며 발 주물러줄게.
No no.
뽀뽀해줄까?
No! 저는 많이 변했고 이런 저에게 현 남친은 그러더군요.
너는 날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잠시 흔들렸으나 트라우마의 힘으로 저는 견뎌냈어요. 그랬더니 뭐가 불안한지 저를 가만히 놔두질 않더군요. 쉴 새 없이 톡을 하고 전화를 못 받았으면 부재중 전화가 30개 나와 있고. 아, 깜짝이야! 여기서 나올 때까지 기다린 거야?
너 이쪽으로 안 올까봐 걱정했는데. 에이, 그러니까 전화를 똑바로 받아. <laughs>
남친의 구속은 심해졌고 친구들까지 제대로 못 만나게 하더라고요. 점점 끔찍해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전남친들의 고충을 이제야 알겠더군요. 저는 TV에 나오는 스토킹 피해자가 될까봐 결단을 내리고 그를 불러냈죠. 자기야, 나 더는 못하겠어. 우리...
이것부터 받아. 10만 원 상품권 2장. 받은 건데 자기 줄게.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이지 타이밍 잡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아니면 눈치를 까고 선물로 입막음을 하는 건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타이밍 또 놓치고 저는 점점 숨이 막혀왔고 남친이 꼴도 보기 싫을 정도가 되었죠. 마침 장염이 걸려서 대장내시경을 찍으려고 병원에서 환자복을 입고 있었고 저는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라서 남친에게 바로 영상통화를 하자고 신청했어요. 그리고 자기야, 잘 들어. 나 여기 암이야. 사랑했어. 굿바이. 저는 그렇게 해야만 했던 전남친의 암 사건이 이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우리의 과잉은 어디까지 가서 언제 중간이라도 갈까요? 그저 그런 날이 오기를, 잊기나 하기를 기대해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